사도신경 우리의 신앙 고백. 사도신경 우리의 신앙 고백. 사도신경 우리의 신앙 고백. 자, 1, 2, 3, 4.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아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언제나 도와주시는 하나님, 감사합니다. 요즘 코로나19의 유행으로 교회에 나오지 못하고 영상 예배를 드리고 있습니다. 하루빨리 코로나 바이러스가 종식되어서 교회에 갈 수 있고 학교도 갈 수 있게 도와주세요. 친구들이 영상 예배를 드릴 때 온 마음을 다해서 드릴 수 있도록 인도해주세요. 그리고 선생님과 친구들이 오고 갈 때 건강하게 지켜주세요. 모두 건강한 모습으로 만나기를 바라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나나나나 나는 나, 너너너너 너는 너, 바닷가의 모래알같이 나나나나 나 홀로 뿔뿔이 살지 말라고 예수님이 십자가로 우릴 묶었네. 너와 나 우리는 모두 한 가족. 우리는 한 가족, 하나님의 가족. 안아주고 세워주고 서로 돌보며 우리는 한 가족, 하나님의 가족. 사랑으로 예수님과 함께 걷는 우리는 한 가족, 하나님의 가족. 안아주고 세워주고 서로 돌보며 우리는 한 가족, 하나님의 가족. 사랑으로 예수님과 함께 걷는 하늘 가족.
하나님의 사랑하심을 받은 형제들아, 너희를 택하심을 아노라. 이는 우리 복음이 너희에게 말로만 이른 것이 아니라 또한 능력과 성령과 큰 확신으로 된 것임이라. 우리가 너희 가운데서 너희를 위하여 어떤 사람이 된 것은 너희가 아는 바와 같으니라. 또 너희는 많은 환난 가운데서 성령의 기쁨으로 말씀을 받아 우리가 주를 본받은 자가 되었으니, 그러므로 너희가 마게도냐와 아가야에 있는 모든 믿은 자의 본이 되었느니라. 지금부터 김요섭 전도사님께서 믿음의 모범을 보여야 해요라는 제목으로 말씀 전해주시겠습니다.
친구들 안녕하세요. 오늘은 우리가 하반기 처음으로 이제 하반기 공과 내용을 시작하는 주예요. 그래서 하반기 동안은 우리가 상반기에는 바울이 전도여행한 것도 얘기 듣고 바울이 어떻게 예수님을 믿었는지에 대해서 우리가 성경 말씀을 배웠는데, 하반기 동안에는 바울이 세운 교회들, 또 바울이 쓴 성경책에 대한 그런 바울의 이야기를 좀 더 깊게 하려고 해요. 오늘 첫 번째 시간으로 데살로니가 전서 1장 4절에서 7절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믿음의 모범을 보여야 해요 라는 제목으로 함께 하나님 말씀 듣고자 합니다. 자, 일단은 바울이요, 정말 정말 대단한 사람이죠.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을 핍박하고 박해했던 사람에서 예수님을 만나고 나서 누구보다 열심히 예수님을 전하고 전도했던 그런 사도가 된 그런 바울의 이야기인데, 오늘 데살로니가서 전서와 후서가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데살로니가서는 바울이 데살로니가에 있는 교회의 사람들에게 쓴 편지, 그래서 데살로니가 서, 뒤에 서자가 붙죠. 그게 바로 편지라는 뜻이죠. 그래서 데살로니가에 있는 사람들에게 쓴 편지 내용이 바로 우리 데살로니가 전서 후서의 내용이에요. 특별히 오늘 읽은 데살로니가 전서 1장의 말씀은 데살로니가에 있는 교회 사람들에게 편지를 하면서 처음 내용이자 또 중요한 내용이기 때문에 우리가 깊게 한번 봐야 되는데, 먼저 데살로니가 교회는 그럼 어떤 곳인가? 여러분, 우리가 바울이 1차, 2차, 3차에 걸쳐 전도 여행을 하게 되는데요. 이 데살로니가 교회는 오늘 말씀 1장 1절을 보니까 바울과 실루아노와 디모데는 하나님 아버지와 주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데살로니가인의 교회에 편지하노니 은혜와 평강이 너희에게 있을지어다. 자, 일단 데살로니가 교회는 바울이 2차 전도 여행 때 전도했던 그런 지역에 있던 교회예요. 특별히 마케도니아, 지금의 유럽이죠. 유럽 지역에 데살로니가라는 곳, 지금 우리가 데살로니가 하면 잘 모르지만 여러분 그리스 하면 잘 알고 있죠. 그리스는 어떤 나라예요? 맞아요. 그리스 로마 신화, 바로 그 그리스고, 많은 신들이 또 올림픽이 열렸던 그런 그리스인데, 바로 그 그리스 지역에 데살로니가라는 지역이 있었던 것이에요. 지금도 데살로니가라는 지역은 있어요. 그래서 바울이 데살로니가 교회에 총 3주 동안, 3주에 걸쳐서 야손이라는 사람의 집에서부터 시작한 교회가 바로 데살로니가 교회예요. 믿는 사람들이 점점 어떻게 됐어요? 점점 늘어나고 복음을 받아들이는 사람이 많아지니까 한 가정집에서, 야손의 집에서 시작했던 그 교회가 점점 점점 커져서 이제는 교회당을 이룰 정도로 큰 교회가 되었던 것이에요. 하지만 이때 여러분, 지금 우리는 예수님을 믿는 것이 너무나도 자연스럽고 예수님 믿는 것이 전혀 나쁘고 죄가 아닌데, 이 당시에는 예수님을 믿는다 하면 잘못된 사람, 또 이단, 또 하나님을 모욕하는 사람, 이렇게 해서 막 잡아가고 핍박하고 고통당했던 시절이었기 때문에 이렇게 교회가 대놓고 또 사람들 앞에서 교회 건물 막 십자가, 지금처럼 십자가를 걸고 교회를 할 수 없었던 상황이에요. 자, 그렇다면 오늘 이 말씀을 보니까 하나님 아버지와 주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데살로니가인의 교회에 편지하노니 은혜와 평강이 너희에게 있을지어다 시작하면서 데살로니가 교회에 있는 교인들을 바울이 칭찬하는 내용으로 시작해요. 데살로니가전서 2장 20절에 보니까 너희는 우리의 영광이요 기쁨이니라. 야, 누군가 나에게 너는 나의 영광이자 기쁨이야. 우리 부모님이나 우리 선생님이나 친구들이 여러분에게 너는 정말 나의 영광이자 기쁨이야 라고 얘기하면 어떨까요? 정말 정말 기분이 좋을 거예요. 도대체 왜 바울은 이 데살로니가 교회에 있는 성도들에게 이렇게 칭찬을 했을까요? 그들이 어떤 행동을 했길래? 바로 바울이 3주에 걸쳐서 또 전도여행을 통해서 그곳에 교회를 세우고 복음을 심겨줘서 많은 사람들이 교회에 다니고 예수님을 믿게 되었지만 아까 말했던 것처럼 그 당시에는 예수님을 믿는 것 자체가 그죠? 나쁜 짓이고 이단이고 막 잡아갈 수도 있고 핍박받을 수 있는 곳이었기 때문에 많은 유대인들로 인하여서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이 핍박받고 고통당했던 것이에요. 바울이 떠난 후에 유대인으로부터 핍박과 박해를 많이 받았는데 그들이 굳세게 믿음을 지켜서 데살로니가 교회를 지켰어요. 그리고 예수님을 믿는 그 믿음의 마음, 복음의 마음도 지켰어요. 바울이 자기가 있을 때는 자기가 케어하고 자기가 관리하고 성도들과 함께 예배하고, 하지만 자기가 다른 곳으로 떠난 이후에 데살로니가 교회에 대해서 걱정을 많이 했겠죠. 아, 나도 없는데 이 사람들이 핍박받고 고통받는 가운데 예수님을 모른다고 하면 어떡할까? 교회를 안 나오면 어떡할까? 예배를 드리지 않으면 어떡할까? 이렇게 걱정하고 고민하던 중에 디모데를 통하여서 데살로니가 교회에 있는 사람들이 너무나도 잘 믿음을 지키고 예배를 드리고 하나님을 잘 섬기고 있다는 소식을 들었던 것이에요. 그래서 바로 바울이 이렇게 데살로니가 교회 사람들에게 너희는 나의 영광이자 기쁨이다 라고 할 정도로 칭찬을 하고 있는 것이에요. 그 때문에 오늘 데살로니가전서 1장 7절에 보니까 그러므로 너희가 마게도냐와 아가야에 있는 모든 믿는 자의 본이 되었느니라. 자, 데살로니가 교회에 있는 사람들이 자기들이 열심히 믿고 또 열심히 교회를 지킴으로 인하여서 주변에 있는 마케도냐나 아가야 이쪽에 있는 새로 생긴 많은 교회들에서 아, 역시 데살로니가 교회를 보면서 우리도 저렇게 믿음을 지켜야겠구나, 예배를 드려야겠구나, 그렇게 해서 많은 곳에 많은 교회들의 본이 되었다는 것이에요. 자기 한 곳의 교회만 잘하는 것이 아니라 다른 지역에 있는 교회까지도 모범이 되고 또 본이 되었던 이 데살로니가 교회, 칭찬받아 마땅하겠죠.
자, 그렇다면 이 데살로니가 교회처럼 우리도 어떻게 하는 것이 예수 그리스도를 본받는 삶일까? 오늘 말씀을 통해 한번 같이 보려고 합니다. 자, 우리 사도행전 5장 13절에서 15절, 우리 빨간색 글씨만 빠르게 한번 읽어보면 어떤 삶이, 어떤 것들이 예수님을 닮아가는 삶이고 우리가 본받아야 될 삶인가? 첫 번째 사랑, 그 다음 화목, 권계, 격려, 오래 참는 것, 악으로 악을 갚지 않는 것, 선을 따르는 것. 자, 어때요? 우리가 평소에 잘 할 수 있을 것 같지만 생각보다 지키기 힘든 것들이에요. 사랑하고 화목하고 또 권계하고 권하고, 이게 계획을 권고하는 거거든요. 너 이렇게 해, 막 이렇게 해야 명령하는 것이 아니라 권하는 거예요. 그리고 격려하고요, 오래 참고 악으로 갚지 않고 선으로 따르는 것. 정말 이 모든 것을 지킨다면 아마 예수님이 우리를 칭찬하시고 우리가 많은 사람들에게 본이 되는 사람이다, 너희는 나의 영광이자 기쁨이다 라는 칭찬도 우리가 드릴 수 있을 것이에요. 더군다나 예수님을 믿는 우리의 삶은요, 어떠해야 되나요? 우리 데살로니가전서 5장 16절에서 18절에 아주 유명하고 우리가 잘 알고 있는 말씀이 있어요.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항상 기뻐하라. 쉬지 말고 기도하라. 범사에 감사하라. 이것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니라. 자, 예수님을 믿는 우리는요, 항상 기뻐해야 돼요. 항상 쉬지 말고 기도하고요, 항상 감사하는 삶을 살아야 돼요. 그런데 우리 예수님을 믿고 교회를 다니는 우리의 삶의 모습은 과연 이렇게 항상 기뻐하고 항상 쉬지 말고 기도하고 범사에 감사하는 본받을 만한 삶일까 다시 한번 생각해 봅니다. 우리가 교회를 다닌다고 하고 예수님을 구주로 믿는다고 하지만 우리의 삶에 사랑, 화목, 격려, 오래 참음, 또 선으로 이끄는 이런 것들이 우리의 삶에 있는지 아니면 그 반대의 모습인지 우리가 한번 우리의 모습을 이 시간 되돌아보면서 하나님께서 나의 모습을 어떻게 보실까? 우리는 정말 하나님의 영광이자 기쁨이 될까? 한번 다시 한번 생각해 보았으면 좋겠습니다. 자, 마태복음 7장 21절에 보니까요, 나더러 주여 주여 하는 자마다 다 천국에 들어갈 것이 아니요 다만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의 뜻대로 행하는 자라야 들어가리라. 우리가 너무나도 잘 알고 있어요. 항상 기뻐해야 되고 항상 감사해야 되고 기도도 많이 해야 되고 악으로 갚지 않고 선으로 해야 되고 오래 참아야 되고 사랑해야 되고, 우리가 머리로 아는 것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오늘 말씀 마태복음 말씀처럼 행하는 자, 하나님의 말씀대로 행하는 자라야만 우리가 하나님 나라에 들어간다 했던 말씀을 기억하면서 우리 친구들도 학교에서나 학원에서나 가정의 어느 곳에 있든지 우리가 예수님 믿는 자로서 많은 사람들의 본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우리 오늘 이 말씀을 기억하면서 우리 결론의 말씀 같이 읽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같이 한번 읽어볼게요. 시작! 교회를 다니는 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예수님을 확실히 믿고 하나님의 말씀에 따라 생각하고 행동하는 신답 소년부 되세요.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어려운 상황 가운데서도 믿음을 지키고 교회를 지켰던 데살로니가 교회 성도들을 바울이 칭찬했던 것처럼 우리의 삶도 어렵고 또 예수님을 믿는 삶도 어렵지만 그 가운데서도 우리가 믿음을 굳게 지키고 예배를 힘쓰고 나아갈 수 있는 우리 모든 친구들 되어서 우리도 하나님으로부터 칭찬받고 기쁨과 영광이라는 칭찬을 들을 수 있는 우리 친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한 주간도 어려운 상황 가운데 힘주시고 능력 주셔서 주님과 동행하는 삶 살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다시 만날 그날까지 주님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